사랑하는 강남교회 다음 세대의 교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광은 전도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교사 부흥회를 통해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습니다. 비록 온라인이어서 얼굴을 못 보지만 함께 만난 날을 위해 기도하고 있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두고 제목을 낙심하지 않을 이유라고 적어봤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면 함께 성경을 짧으니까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구절이니 다 같이 아래에 있는 자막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일 년 삼월은 어쩌면 저희가 경험했던 수많은 국가적 위기를 뛰어넘어 그중 최악의 위기를 겪고 있는 요즘입니다. 교육, 가정, 사회, 일상 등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코로나 블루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사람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불안과 좌절, 낭만과 실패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요즘은 영적으로도 많이 피폐해져 가고 있고 다음 세대도 영적으로 메말라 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나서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요즘입니다. 여러분들의 요즘은 어떠신가요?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락과 평안을 얻고 계신가요? 방금 읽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의 말씀도 비슷한 성격의 맥락을 갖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에는 저희가 겪고 있는 환난과 어려움을 뛰어넘어 훨씬 더 많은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복음을 위해 많은 고난을 겪은 바울의 외적인 모습을 되게 초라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무엇이 바울을 낙심하지 않게 했을까요? 바울은 복음을 위해 고난당할수록 낡아져가는 겉사람과 달리 속사람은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어떠한 핍박과 고난이 다가와도 예수의 생명으로 새로워져 가는 속사람을 경험하는 바울은 낙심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외적인 화려함과 자랑과 인정에 목말라 있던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은 잠깐이야. 너 잠깐인 이 세상 속에서 조금 힘들고 조금 고통받고 조금 더 힘들다고 모든 것이 끝인 것 마냥 좌절하며 낭비하면서 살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야 라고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강남교회 교사 여러분, 저희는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이고 백성이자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씩 만들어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면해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이 주는 아픔과 고통에 좌절하면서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리지 않는 곳이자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말입니다. 아픔과 고통이 없으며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나라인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점점 악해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가 부담될 것이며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악순환은 어쩌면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이 주는 아픔과 두려움을 가슴속에 새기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있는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기를 부탁드립니다. 보이지는 않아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기에 저희는 오늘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낭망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지지 마십시오. 저희가 주목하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